우리 다 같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이 절까지.
같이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추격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라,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레스 사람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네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다윗이 이르되 그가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였노라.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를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오늘 지금 창 이제 사무엘상 이십칠 장을 보고 계신데요. 다윗이 이제 광야 생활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다윗이 육적으로 또 심적으로 또 영적으로 지친 상태가 바로 오늘 이 다윗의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뭐든 길어지면 지칩니다. 그렇죠? 매너리즘에 빠지기도 하고요. 또 지치고 힘들어하는 상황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 그 틈을 타고 이 신앙생활 가운데 또 침체가 찾아오기도 하죠. 그 침체 가운데 또 우리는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다윗을 아, 지금 다윗의 삶을 좀 우리가 지켜보면 다윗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 고난과 역경과 아픔들이 참 많이 있었죠. 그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묻고 그 뜻을 따랐던 다윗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십칠 장을 잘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고 또 하나님이 하나님께 물었더라 하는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아요. 자, 오늘 이십칠 장은요, 다윗과 아기스에 대한 이야기로 끝이 나버려요. 자, 그리고 더 재밌는 것은 일 절 잠깐 보면요, 다윗이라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절을 보면 또 다윗이, 삼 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 절 다윗이, 오 절 다윗이, 육 절 아기스가, 칠 절 다윗이, 팔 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구 절 다윗이, 십 절 아기스가, 십일 절 다윗이, 십이 절 아기스가. 주어가 계속해서 다윗과 아기스예요. 다윗과 아기스에 대한 내용인데 재밌게도 이 이십칠 장은 다윗의 생각과 아기스의 생각으로 끝이 나요. 자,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다윗이 그 마음에 뭐 하기를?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의 땅에 피하여 들어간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나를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생각하기를 이라고 시작하죠. 그리고 십이 절 보세요. 십이 절. 자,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다윗의 생각과 아기스의 생각이 교차하며 이 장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무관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던 다윗. 그래서 우리가 일 절을 잠깐 봤지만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가 생각하며, 야, 내가 블레셋 땅으로 가면 이 사울이 나를 쫓지 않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땅으로 갑니다. 자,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삼 절. 자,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했는데 다윗이 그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두 번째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때인데, 첫 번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첫 번째 블레셋에 우리가 망명했을 때 다윗이 어떠한 일을 겪었냐면, 그 사울에게 쫓기면서 이 블레셋 땅에 갔다가 죽을 뻔한 위기를 처합니다. 그러면서 뭐를 했냐면 미친 척을 해요. 그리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정말 아주 참담한 수모를 겪습니다. 그게 첫 번째 망명이었어요. 그 망명 뒤에 이제 이게 이건 두 번째 이 블레셋 땅에 가는 건데, 오히려 이 두 번째는 아주 후한 대접을 받습니다. 자, 우리 삼 절 보니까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표현은요, 자, 단순히 뭐 잠을 잤다 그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후한 대접을 받고 그 땅에 몸을 피했다 그런 뜻, 뜻입니다. 왕이 잠자리를 마련해주고 먹을 것을 다 마련해주고 다윗이 그 땅에 머물 수 있도록 후한 대접을 해준 겁니다. 자, 여러분 사 절 말씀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죠. 시작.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자, 여러분, 사울이 다시는 쫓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까지 일을 잘 보면 다윗의 생각대로 일이 잘 풀려갑니다. 내 생각대로 블레셋 땅에 갔더니 후한 대접을 받고 사울도 내 생각대로 쫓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자, 다우, 다윗의 생각대로 잘 풀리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기스의 생각은 어떠할까? 우리 십이 절 아까 봤지만 다시 한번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여러분, 아기스의 생각은 어떠했죠? 자, 아기스의 생각은 다윗을 부하 삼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얘를 내가 부하 삼으면 이스라엘 백성을 칠 때도 유리하고 내가 더 내 왕권을 강화시킬 수 있을 거야. 다윗의 생각은 블레셋에 와서 사울에게 피하고 자신의 안전을 도모하려고 아기스를 이용한 거고, 아기스는 이런 다윗을 부하 삼아서 자신의 어떤 왕권과 입지를 더 굳히려고 했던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이 맞았다고 판단하는 그 순간 다윗과 아기스의 마음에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게 사람의 한계입니다.
이게 사람의 한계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생각이 현실 속에서 유익하도록 보이면 어? 내 생각대로 맞아떨어지네 하고 그런 상황들이 보이면 이것이 옳은 길이라고 착각할 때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거 느낀 적 없으십니까? 어? 내 생각대로 하니까 되네. 어, 이렇게 하니까 잘 풀리네. 기도 안 해도 되네. 그, 그럴 때가 여러분 가장 위험한 때인 거죠. 왜요? 오늘 다윗의 의도한 대로 갔지만 그 사람들의 의도는 뭐였습니까? 전혀 다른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죠. 아기스는 다윗을 부하를 삼으려고 했고 다윗은 이걸 이용해서 자신의 입지를 안전하게 하려고 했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지만 자신의 생각대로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무관했던 삶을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런 다윗의 실수 가운데 또 이런 다윗의 생각 가운데 참 놀라운 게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는 그분의 계획대로 계속해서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 오 절과 육 절 한번 볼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아멘. 여러분, 자, 다윗과 지금 그의 부하들이 지금 어디에 살고 있냐면 아기스 그 왕이 살고 있는 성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다윗을 부하 삼으려고 했던 아기스 왕의 생각이 뭐였을까요? 얘가 언제 나를 배반할지 모른다. 그러니까 늘 곁에 두는 거죠. 그리고 감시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이것을 몰랐을까요? 그리고 다윗이 꾀를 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왕과 내가 어떻게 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성읍 하나를 주시면 우리가 거기서 살겠습니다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아기스가 그 성읍 하나를 주는데 여러분, 오늘 무슨 땅이라고 나오죠? 시글락이라고 하는 땅이 나와요. 여러분 혹시 펜이 있으면 이거 체크를 좀 해놓으십시오. 시글락 땅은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땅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게 여호수아 십오 장을 보게 되면 이 땅은 시므온 지파와 유다 지파에게 준 땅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땅을 지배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에게 빼앗긴 땅이 바로 이 땅입니다. 참 신기하죠, 여러분. 근데 하필이면 준 땅이 시글락이고 그 땅을 다윗이 아무 전쟁도 없이 아무런 공로 없이 그 땅을 고스란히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육, 여러분 육 절 보니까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그래요.
여러분, 이 땅이 다윗이 받게 되고 이 땅은 계속해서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이게 딱 포섭이 됩니다. 여러분, 우연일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놀라운 섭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다윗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왜요? 다윗의 왕조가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은 다윗이 그 땅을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기스를 움직이시는 거죠. 참 놀랍죠, 여러분. 하필이면 준 땅이 여호수아 때에 주었다가 점령하지 못하고 블레셋이 지금 잡고 있는 그 땅을 하나님이 갖게 하십니다. 이 땅이 후에 이스라엘 땅에 고스란히 포섭이 되고 온전하게 이스라엘 왕조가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고 그렇게 역사를 움직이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연 같고 실수투성이인 역사 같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뜻과 그분의 역사와 계획을 실현해 가십니다. 사람이 움직이는 역사 같지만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주관하시는 역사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분의 뜻과 계획대로 역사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역사의 주인은, 역사를 움직이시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셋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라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쉽게 말하면 다윗이 지금 아말렉을 침공합니다. 아말렉을 쳐버려요. 자, 근데 이 사람들을 살려두면 다윗의 거짓말이 탄날까봐 일부러 사람들을 다 죽이고 전리품만 챙겨서 아기스 왕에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이 물어봅니다. 야, 어디를 쳤냐? 하니까 유다를 쳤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실제로는 어디를 쳤죠? 아말렉을 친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 다윗이 지금 정치적으로 꾀를 내는 것입니다. 왜요? 자신의 동족을 치지 않고 적들을 치는 것이죠. 그래서 아기스 왕이 야, 이제 다윗은 내 사람이구나, 야, 그렇구나 하고 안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꾀를 내고 그 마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뢰를 근거로 여러분, 아기스 왕이 거부할 수 없는 참 난감한 제안을 해요. 자, 오늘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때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다윗이 지금 누구와 전쟁을 치르게 생겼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전쟁을 치르게 생긴 겁니다. 지금 아기스가 야, 너 이제 내 사람이니까 내가 지금 이스라엘을 치려고 지금 전쟁을 준비하거든. 너도 같이 참가해. 지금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사람이 자기 생각에 빠져서 내린 결정은요, 이렇게 여러분 언제나 올무가 되어 돌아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착착착 진행되고 내 뜻대로 진행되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결정적으로 올무가 생겼어요. 뭡니까? 내가 꾀를 내어 그렇게 이 자리까지 왔지만 결국 이 꾀가 내 올무가 되어서 내 발목을 잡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과 지금 꼼짝없이 자기 동족과 전쟁을 치르게 생긴 다윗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여러분, 아기스가 다윗을 내 머리 지키는 자, 즉 내 경호병, 내, 나를 호위하는 경호실장 삼겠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다윗에 대한 엄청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꼼짝없이 전쟁에 나가야 돼요. 여러분, 이 상황 다윗이 어떻게 돌파를 할까요? 여러분, 나중에 후에 보면 다윗이 돌파한 게 아니고 다윗이 뭔가를 한 게 아니고요. 나중에 성경을 쭉 보시게 되면 다윗은 이 전쟁에 못 나갑니다. 왜 그러냐면 블레셋 방백들이 항의를 해요. 반대합니다. 어! 이 얘가 나가서 아니 싸우다가 변심해가지고 우리를 치면 어떡합니까? 안 돼요. 이 전쟁 다윗은 못 나갑니다. 하고 방백들이 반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윗은 이 전쟁에 참가하지 못해요. 여러분, 이것 또한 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뭐냐면, 여러분, 이 전쟁에서 누가 죽는지 아십니까? 사울이 죽어요. 사울이 죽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아니하고 다윗이 이 전쟁에 참가하지 못하게 하시며 사울 왕이 몰락하고 이제는 다윗 왕이 다윗의 왕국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왕국을 세우도록 하나님이 지금 준비시키시고 하나하나 간섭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뜻대로 이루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 나갔더라면 다윗은 꼼짝없이 사, 사울을 죽였어야 돼요. 자기 손으로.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연 같습니까? 이스라엘 땅과 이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블레셋 방백들이 반대를 해요. 여러분, 이게 우연 같습니까? 그리고 이 전쟁에서 사울 왕이 죽어요. 우연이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울 왕이 자연스럽게 몰락하게 되고 그 이후에 다윗의 왕국이 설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 누가 오심을 준비합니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그 약속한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왕국이 서게 하시고 마침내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토록 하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하나 하나님이 준비시키시고 간섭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생각으로 시작해서 다윗의 뜻대로 가는 것 같지만 누가 움직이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움직여 가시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다윗과 같은 삶들을 많이 겪죠. 내 뜻이 옳아 보이고 내 생각이 옳아 보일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심지어 그것이 잘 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날 때 그것이 나에게 올무가 될 때가 있고 결과가 어긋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실수투성인 결과를 낳게 되고 올무가 되어 그 인생이 이렇게 좋지 않은 결과를 낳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수투성인 인생에도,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 인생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그분의 역사를 묵묵히 이루어 가시고 그 역사를 실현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원동교회 성도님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계획과 뜻을 바로 알고 그 뜻에 따라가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 뜻이 옳아 보일 때가 있고 내 뜻대로 하고 싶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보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분별하고 묵상하시고 내 생각대로 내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바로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우리 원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게요. 우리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이, 본, 이 말씀 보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이 제 인생의 모티브가 되는 성경 구절이고요. 제 인생에 어, 참 하나님이 어, 주신 참 귀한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자, 잠언서 십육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볼게요. 십육 장 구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일은 여호와시니라. 아멘. 내 마음대로 가는 것 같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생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이 시간 통성으로 함께 힘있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주여 다윗을 통해 주님 아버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윗의 생각대로 아기스의 생각대로 역사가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걸 주여 아버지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 뜻이 옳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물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걸 주여 바로 알고 그분을 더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라고 말씀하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바로 알고 <coughs> 다윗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가 그분을 더더 신뢰하며 나아가는 아버지여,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하나님, 나를 신뢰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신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신앙과 우리의 믿음과 삶이 되어지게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우리가 살아갈 때 내 생각, 내 아버지의 고집, 내 아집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값진 삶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실수 가운데에서도 내 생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묵묵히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그 섭리를 우리가 알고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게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